오늘 어떤 영상을 찍을까 제가 고민을 좀 해봤는데요. 스카치 갬빗 영상을 만들면 좋겠다라고 생각을 하던 도중에 마침 기억났던 경기가 있어요. 권세헌 선수가 이천이십이 년도 때 인도 첸나이 올림피아드에서 이천삼백팔십 점의 아이엠을 스카치 갬빗으로 이긴 경기가 있습니다. 어, 그날 제가 경기 전에, 어, 저도 대회 같이 갔었는데요. 그날 경기 전에 한번 이제 권세헌 선수한테 물었던 기억이 나요. 오늘 어떤 오프닝 쓸 거냐. 그러니까 상대방이 이포, 이파이브 흑으로 많이 둔다고 해서 스카치 갬빗을 들어갈 거다라고 미리 예고를 했었거든요. 네, 그렇게 해서 했던 경기인데요. 스카치 갬빗 자체는 어, 지금 뭔가 오프라인 대회 피데 rating 한 이천육백, 이천칠백 대에서는 비주류이긴 하거든요. 사이드 레어 라인인데, 어, 이제 그냥 잘하는 레벨, <laughs> 완전 처-, 최정상급 마스터 레벨이 아닌 경우에는 여전히 스카치 갬빗이 잘 통합니다. 자, 그래서 네, 권세헌 선수가 오늘 백 잡고 이천삼백팔십 점의 아이엠을 이긴 경기를 바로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 원래 스카치 갬빗 자체는 이게 메인 진행이에요. 이렇게 디포로 먼저 해서 이렇게 비숍 씨포, 요게 스카치 갬빗이고, 나이트 전개했을 때 밀면서 시작되는 게 스카치 갬빗의 메인 라인이죠. 자, 그런데 이번 경기는 이탈리안 게임으로 시작해서 스카치 갬빗이 됐습니다. transpose가 된 거죠. 자, 비숍 씨포로 먼저 해서 이탈리안 게임을 한 다음에 나이트가 왔을 때 디포 이렇게 들어갔죠. 자, 그 다음에 이렇게 됐습니다. 네, 여기서 흑은 여러 가지 행동을 할 수 있지만 가장 많이 쓰이는 것은 바로 디파이브입니다. 그래서 여기서 메인 라인 디파이브를 하게 되죠. 중앙을, 어, 영역을 늘리면서 비숍도 공격하고, 네, 이렇게 비숍 전개길도 열죠. 자, 여기서 비숍을 빠집니다. 자, 참고로 잡고 잡고는, 어, 전혀 백한테 도움되지 않아요. 흑의 센터도 세고 물량이 폰 하나 더 많고. 자, 그래서 여기서 이렇게 피하는 게 가장 좋죠. 자, 그 다음에 흑도 피해주고, 자, 그 다음에 폰 회수를 해주고, 핀을 걸었기 때문에 이렇게 잡을 때 나이트가 얘를 잡지 못하죠. 자, 그러면서 두 개로 공격하니까 비숍을 지켜줬고, 그 다음에 좋은 나이트 유지와 상대방 폰 구조의 약화를 위해서 이렇게 잡죠. 네, 흑은 비숍 아니면 폰으로 잡아야 되는데, 어, 폰으로 잡아도 어차피 이 폰 구조가 유지되, 유지되잖아요. 그래서 비숍을 조금 간직하기 위해서, 어, 밝은색 비숍의 힘을 유지하기 위해서 비숍까지는 안 잡고 폰으로만 이렇게 잡아줍니다. 자, 그러면 이제 서로 불균형이 생기는 거예요. 일단 흑의 장점은 쌍비숍 이점에다가 이제 요 폰의 우세가 좀 강력하다는 거고, 백의 장점은 좋은 나이트와 그리고 이 폰의 장점이 있어요. 이렇게 전진하면서 하는 행동이 세거든요.
약간 중앙과 kingside pawn 우세가 있다, 이렇게 볼 수 있죠. 자, 그 다음은 이제 castle. 자, 그 다음에 흑은 비숍 전개. 자, 그리고 에프 쓰리. 자, 에프 쓰리를 왜 하냐면 사실 백이 원하는 건 에프 포, 에프 파이브예요. 그러면서 백의 장점인 이 파이브 pawn을 굉장히 도와주면서 kingside attack을 하는 건데요. 그냥 에프 포를 하게 되면 흑 차례죠. 자, 그런데 에프 쓰리 했다가 에프 포를 하면은 이게 그때 다시 백 차례가 되는 겁니다. 그래서 에프 쓰리, 그 다음에 나이트가 도망가요. 여기서 다시 에프 포를 하게 되면 나이트가 왔을 때 다시 백 차례가 되겠죠. 자, 그런데 이제 일단은 바로 에프 포는 안 했고 비숍 전개 먼저 한 다음에 그 다음에 비숍 빠졌을 때 에프 포. 그러면 다시 오면은 에프 포 했을 때 공격받아서 다시 백 차례가 되는 거죠. 자, 그러면 백은 이제 나이트 전개. 자, 요거는 이제 굉장히 강력한 나이트를 제거하는 모습이에요. 자, 흑이 먼저 잡아주면서 퀸 전개가 됐죠. 자, 여기서 흑 차례입니다. 흑의 가장 베스트로 보는 것은 castling을 늦추면서 빠르게 씨 파이브 디 포를 하는 거예요. 왜냐하면 castling을 여기서 하게 되면 약간 opening blunder인데요. 이게 여기서 엠비 쓰리를 하면서 이 지점을 강력하게 컨트롤해서 씨 파이브 치지를 못합니다. 흑은 이걸 하면서 계속 밀어야지 비숍도 이렇게 씨 식스에서 굉장히 좋은 대각선 가져가는데 이걸 못 밀기 시작하면은 흑의 장점이 없어지는 거죠. 자, 그래서 castling 하기 전에 빠르게 씨 파이브 하면 되고요. 이때는 또 나이트를 에프 쓰리로 가야 돼요. 이쪽으로 빠지면 디 포 이후에 이 나이트의 활동성이 다 제한이 됩니다. 못 움직이죠. 자, 그래서 이때는 오른쪽 나이트로 빠져주고 그 다음에 디 포 했을 때 이렇게 빠지면, 자, 여기서 사실 가장 많이 하는 행동은 비숍 씨 식스예요. 이 대각선을 이렇게 잡아주는 형태인데 여기서 비숍 비 파이브 했더라고요. 요건 조금 interesting한데 결과적으로는 그렇게 좋은 행동은 아니었던 것 같아요. 제가 그래서 이 경기 끝나고 통계를 봤는데 어, 비숍 비 파이브를 한 경기가 한 굉장히 적더라고요. 일 퍼센트밖에 안 되더라고요. 그 정도로 잘 안 두던데 상대방이 뒀습니다. 네, 이게 조금 안 좋은 이유는 이 룩을 공격해서 룩을 이 원으로 치우게 하는 게 사실 백한테 그렇게 나쁘지 않다는 거거든요. 물론 여기서 쓰는 에프 원에서 쓰는 방법도 좋지만 이 원도 굉장히 좋아요. 그래서 공격했을 때 이 원하고 이렇게 전진하는 건데 이 비숍은 지금 이 대각보다는 씨 식스가 더 좋아서 다시 이동하는 게 낫거든요. 그럼 결과적으로는 흑이 뭔가 멋있는 행동, 룩 한번 공격하고 뭔가 시간 벌면서 이동한 것 같지만 이 룩도 굉장히 좋은 위치라서 뭐 그렇게 흑이 얻어간 게 없다라고 볼 수 있습니다. 자, 그 다음에 이제 비숍을 빠져줘야 되는 게 이 비숍이 이렇게 잡으면 더블 폰 되겠죠. 킹 앞이 좀 약해지니까 비숍을 이동을 해줍니다. <clears throat> 그러면서 자, 아직은 얘가 얘를 잡을 때가 아니죠. 비숍을 공격 중이니까 여기서 두 가지가 있어요. 퀸 디 세븐으로 도망가는 게 있고 디 파이브가 있는데요. 둘 다 장단점이 있습니다. 퀸 디 세븐의 장단점은 에이 포를 못해요. 커버 중이니까. 대신에 씨 포가 되게 쉽게 돼요. 자, 근데 퀸 디 파이브는 에이 포는 못 막는데 씨 포를 되게 쉽게 막죠. 자, 그래서 여기서 상대방의 선택이 중요한데요. 여기선 퀸 디 파이브를 갖고요. 그 다음에 백은 가장 많이 하는, 어, 오프닝 전략인 에프 파이브 들어갑니다. 요거는 이제 컴퓨터 엔진이 느낌표를 준 건 아니고 여러분들께서 꼭 기억했으면 좋겠는 아이디어로 빠른 에프 파이브가 좋은 경우가 매우 많다라는 것을 기억을 해주세요. 자, 이제 전진하는 걸로 상대방 벌써 불편해지고 있는 가운데 여기서 스카치 갬빗의 흑의 일반적인 전략. Kingside castling도 괜찮을 때가 많지만 여기서 수동 castling, 퀸 디 세븐, 퀸 씨, 퀸 비 세븐 이렇게 이동하는 킹 디 세븐을 하게 됩니다. 자, 이게 아주 독특한 행동은 아니고, 어, 스카치 갬빗에서 흑이 자주 하는 행동이에요. 자, 여기서 권세현 선수의 정말 멋진 수가 나와요. 어, 네. 어, 저는 옆에서 이걸 좀 보고 있었거든요. 그래서 뭐 할까 궁금했는데 여기서 씨 포를 뒀는데, 어, 저는 이게 느낌표 두 개가 확실합니다. 와, 깜짝 놀랐거든요. 저는 이거 그냥 폰 먹어도 되는 거 아닌가 싶었는데 퀸 디 파이브가 원래 씨 포 못하게 하려고 <laughs> 이거를 하는 건데요. 와, 근데 씨 포를 하길래 이건 뭐지? 라고 생각했는데 이게 숨겨진 아이디어가 있더라고요. 흑은 이 폰을 잡는 게 사실은 굉장히 불편해요. 지금. 왜냐하면 여기서 D, 이, 여기서 이 식스 체크가 있는데 전진이 있는데 이걸 또 못 먹어요. 왜 그럴까요? 엔 이 파이브 포크가 숨어 있어요. 그러니까 퀸이 여기 있을 때, 어이구 잠깐만요, 실수. 퀸이 여기 있을 때 이렇게 이 식스 하는 것은 엔 이 파이브 공격이 없는데 씨폰을 던져주고 이러면 이 이 식스가 더 세지는 거예요. 지금 잡을 수가 없어요. 엔 이 파이브가 너무 강력하기 때문에. 자, 그래서 실전은 씨포에서 상대방은 그냥 잡지 않고 앙파상을 하게 됩니다. 참을 수 없었나 봐요. <laughs> 자, 그리고 이제 퀸 이동해주면서 백이 무엇을 얻어갔을까요? 가장 중요한 것은 바로 이 씨 팔 폰이 엄청나게 약한데 룩과 비숍으로 쉽게 공격할 수 있는 폰이 돼버렸다. 열린 팔 위에 고립된 폰이 돼버렸다는 거죠. 자, 상대방은 킹부터 숨고 있고요. 자, 그 다음에 비숍이 와서 약점 폰을 공략합니다. 자, 그 다음에 킹 또 숨었을 때 이제 또 비 쓰리. 비 쓰리 같은 경우는 이런 폰에 대한 움직임이랑 그리고 룩 움직이고 싶은데 안 잡히고 싶은 거죠. 이렇게 했을 때 잡히기 좀 아까우니까 비 쓰리. 그 다음에 룩 이동. 자, 여기서 에이 포 너무 강력해요. 자, 에이 포 같은 경우는 에이 파이브를 할 수 있어서 비숍 trapping이 되기 때문에 어쩔 수 없이 흑이 폰을 움직여야 되는 거죠. 그러면서 킹 앞이 더 약해지는 거예요. 자, 그 다음에 룩 이동 해주고 나서 약점 폰을 공략을 해주고요.
흑도 룩 이동해서 전개는 다 했는데 이제 폰이 잡힐 예정이죠. 그래서 심플하게 바로 잡아줍니다. 자, 이러면서 권세현 선수가 one pawn up으로 물량에 앞서 있는 데다가 영역도 훨씬 좋죠. 자, 그 다음에 다 잡으면서 여기서 많이 교환돼요. 근데 사이스로 얘를 잡았더라고요. 퀸이 이렇게 도망은 못, 못 가기 때문에 핀 걸려 있어가지고 잡고 나서 룩 디파이브를 한 번 더 사이수. 잡진 못해요. 이렇게 핀 걸려 있기 때문에. 그래서 먼저 잡아주는 선택으로 들어갔고, 자, 에프포로 다 지켜줍니다. 자, 상대방은 이제 룩 디포 여기서 룩으로 지켜주고, 지금 일단, 어, 권세현 선수가 폰은 하나 앞서 있긴 한데, 음, 이게 쉽진 않죠. 어, 왜냐하면 이런 폰들이 타겟이 되기 때문에. 자, 그런데 영리하게 결국엔 권세현 선수가 풀어낸 게, 자, 룩 디쓰리 했을 때 여기서 룩 에프 디원 한 게 굉장히 영리했던 것 같아요. 요 폰을 안 지켜줘도 된다라는 정확한 판단이죠. 왜냐하면은, 어, 실전 이렇게, 어, 아, 이 비, 비쓰리 폰 안 잡았는데 만약에 잡았으면 이렇게 침투가 들어가면 이 폰이랑 이 폰을 동시에 공격하게 돼서 훨씬 더 강력합니다. 자, 그래서 이제 여기서 룩 디원을 했고 상대방은 잡지 않고 지켜주고 나서 잡습니다. 자, 이렇게 됐죠. 자, 여기서도 굉장히 잘한 게 뭐냐면 이거를 수동적으로 룩 비원으로 이렇게 지켜주는 수가 아니라 여기서 킹 에프투로 했다는 게 굉장히 잘했는데요. 이 수의 근본적인 의도는 이 룩 이쓰리를 못하게 하는 거고요. 여기서 룩 takes 비쓰리가 여전히 안 돼요. 왜냐하면 이렇게 잡으면 이 이식스가 너무 강력합니다. 이게 룩 이쓰리로 이 지점 못 지키니까 결국에는 잡으면서 또는 밀면서 패스폰이 나오거든요. 어, 프로모션이 되기 때문에. 그래서 킹 에프투, 룩 이쓰리 예방수. 자, 그 다음에 실전은 씨식스 킹 이동하려고. 자, 그 다음에 킹 이투 와서 쫓아내는데 잡으면 또 이식스가 매우 강력하죠. 자, 여기서 상대방이 한번 고민은 해야 돼요. 뒤로 가서 지킬지 잡을지. 근데 상대방은 잡는 선택을 했고요. 어, 이게 사실은 조금 굉장히 위험한 수였어요. 아마 제 생각에는 킹 이동 이후에 룩이 뒤로 가서 이렇게 지키겠다는 생각 같았는데, 어, 이게 실제로는 안 되는 거였죠. 자, 왜 그러냐면 킹이 못 움직여야지 이게 수비가 안 되는데 룩이 여기 있어서, 근데 이게 뒤로 빠지는 사이에 킹이 갈 수가 있었던 거예요. 자, 그래서 바로 이식스. 네, 거의 다 잡아가고 있는데요. 지금 패스폰으로 프로모션 나올 거예요. 킹 이동. 자, 그 다음에 룩 갈 수 있는 길 만들었는데 룩 뒤연 먼저. 킹 못 이동하게 커트. 그 다음에 체크 이런 건 큰 의미 없었고, 그 다음에 체크 도망간 다음에 이렇게. 자, 이 지포로 가겠죠. 여기서 씨파이브.
씨 파이브? 음, 오케이. 자, 그 다음 이제 권세현 선수는 바로 잡습니다. 자, 아마 상대방은 이렇게 잡으면 커버 될 거라고 생각했던 것 같은데 사실은 안 되는 거였어요. 왜냐하면은 이렇게 왔을 때 바로 권세현 선수의 아주 좋은 수, 또 이기는 수 바로 에프 식스가 있었어요. 자, 이게 킹이 못 가는 게 아니었죠. 킹이 못 지키는 게 아니었고 에프 식스를 하게 되면 매우 강력합니다. 왜 그럴까요? 잡으면 킹이 와서 결국에 지키면서 프로모션을 할 수 있고, 또 가만히 있으면은 잡아서 two pass pawn이고 지 식스로 밀게 되면은 여기서 킹이 이렇게 올라가거나 심지어 에프 파이브조차도 있거든요. <laughs> 킹이 이렇게 올라가서 들어가거나 에프 파이브가 매우 강력합니다. 제가 볼 때는 에프 파이브가 훨씬 더 강력할 것 같아요. 이러면은 어, 여기서 이렇게 지켜준다 하더라도 잡고 나서 그 다음에 킹 올라가고 잡아도 이렇게 가면 결국에 이길 수 있는 거죠. 네. 권세현 선수의 어, 굉장히 멋진 스카치 갬빗이었는데요. 제가 포인트 한번 다시 요약을 해드릴게요. 먼저 스카치 갬빗을 간 거 자체가 이미 <laughs> 아주 잘했고, 자, 그 다음에 여기서 제가 볼 때는 쭉 메인 진행이에요. 여기까지도 에프 쓰리, 에프 포도 메인 진행이고, 여기서 이제 잘한 것은, 자, 여기서 피한 다음에 여기서 이제 여기서 에프 파이브 아주 빠르게 잘했고, 그 다음에 씨 포가 진짜 멋졌어요. 이게 잡으면 이 식스 이후에 엔 이 파이브로 포크가 있다는 사실로 이 굉장히 강력했고, 앙파상으로 인해서 이 씨 파이브 폰이 룩이랑 퀸으로 공격하기 쉽게 만들어 놓고 나서 공격을 해놓는 와중에 여기서 절대 폰 잃지 않고, 그 다음에 여기서 에이 포를 통해서 이 에이 파이브를 끌어당겨서 또 킹 앞이 약해지게 되는 거죠. 자, 이렇게 만들어 놓고 나서 그 다음에 공략 들어갑니다. 자, 그 다음에 폰 먹고 난 다음에는 유리해진 이 룩 엔딩을 이제 잘 폰을 거의 주지 않는 선에서, 그리고 약점 폰을 액티브 디펜스라고 하죠. 이게 공격적인 활동적인 행동을 하게 되면 오히려 폰을 못 잡는다라는 액티브 디펜스도 굉장히 잘했고, 그 다음에 잡고 나서도 여기서 정확하게 본 거죠. 이거를 뒤에서 지키는 게 아니라 이렇게 룩 이 쓰리만은 예방하면은 이 식스가 매우 세진다는 걸 아니까 킹 에프 투 하고 나서 상대방 이거 결국에 잡아버렸는데 이거 안 잡는 게 좀 더 좋았어요. 근데 잡으면서 결국에 권세현 선수가 밀고 나서 이것도 굉장히 잘한 게 뭐냐면 여기서 잡은, 잡는 게 이긴다는 판단. 이게 진짜 잘한 거예요. 트리플 폰이 됐는데도 이긴다는 거죠. 자, 그래서 이렇게 또 왔을 때 에프 식스. 상대방은 어, 여기서 실전은 여기서 기권을 했습니다. 네. 오늘 권세현 선수의 정말 멋진 스카치 갬빗 어, 베스트 경기를 한번 봤습니다. 감사합니다.